여기 마음이 슬픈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원통하고 격분합니다. 마음이 상하고 곤고하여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의 남편은 엘가나입니다. 레위 지파의 그핫 족속의 사람으로 에브라임 지역인 라마다임 소빔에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남편은 이 여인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와 함께 살고 있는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가 그녀와 함께 살면서 이 여인을 괴롭게 합니다. 성경은 브닌나를 한나의 적수, 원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아이가 없는 이유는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갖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없고 자녀가 없는 그 고난을 지금 이 여인은 시대적 배경 안에서 고스란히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저는 고난에 대처하는 우리의 방법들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할까요? 한나는 그 지혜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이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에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 하나님께 토해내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이지요. 자기의 남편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괴롭히는 일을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자기를 괴롭히는 브닌나에게 가서 그 여인의 머리채를 잡아챈 것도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통곡하며 오랜 시간 동안 그는 그 앞에 머물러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나는 자신이 당한 고난의 출처가 어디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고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할 수 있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가 아니라 바로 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시편 55편 다윗의 시의 고백과 같이 그 같은 심정으로 그녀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고통을 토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합니다.
그러나 이 탄식의 시작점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에 이 여인은 여호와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로 부릅니다. 그녀에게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즉 모든 신 위의 신이시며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무엇이든지 말씀하신 대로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여호와, 그분의 이름을 그녀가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즉 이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이 그녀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왕의 왕, 만군의 여호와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즉 하나님의 속성을 정확히 이 여인은 깨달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을 돌보시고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시는 것은 구약 성경에 끊임없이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이렇게 해줄 거야 라고 약속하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기억하시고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는 이 사실이 우리를 이 어렵고 힘겨우며 고통으로 연속되어지는 삶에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아니던가요? 그러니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이 속성을 알고 그 속성에 잇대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그녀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을 깊이 묵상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믿음의 중량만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하나님을 부르고 계시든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과 그분의 힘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나의 기도의 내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만군의 주라고 부른 후에 아주 중요한 약속을 그분께 올려드립니다. 그녀가 당한 고난과 직면하지요. 아들이 없는 것을 고백하며 아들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내게 주시면 그 아들을 평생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심으로 고난이라는 광야에 그녀를 두신 이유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그녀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이 고백을 그녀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하나님께 그녀가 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며 기다리신 것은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녀가 낳은 아들의 이름은 사무엘이지요. 그가 누구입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며 선지자였습니다. 모세와 같은 지도자였지요. 이스라엘의 첫 왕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제사장인 엘리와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의 암흑기였습니다. 즉 시대적으로 가장 타락한 사사시대의 말기, 그 영적인 타락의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기도를 취하여 그녀에게 사무엘이란 아들을 주셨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자신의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구원의 시대를 지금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낳음으로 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고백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유익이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하듯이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가게 되니 이것이 바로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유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기도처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심으로 19절에 여호와께서 그녀를 생각하사 그녀에게 아이를 잉태하게 하셨습니다. 어머니 한나의 믿음은 여기에서 더 빛을 발합니다. 우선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별하였다입니다. 즉 아이를 잉태하고 출산하는 모든 순간 이 아이가 더 이상 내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이라는 사실을 이 여인은 끊임없이 기억하고 또 기억하며 아버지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자녀를 잉태하고 키워내는 어미로, 부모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처음의 기준이 바로 이 이름, 우리의 자녀들은 사무엘이어야 합니다. 내 아이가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져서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기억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 아이는 내 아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키우셔야 합니다. 그러니 이 소유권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끊임없이 우리가 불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일이 중요하듯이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지어져 가도록 돕는 일도 부모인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중요한 내려놓음은 바로 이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닙니다 라는 고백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하나님께 드렸던 약속을 변개하지 않고 시행합니다. 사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청지기로 이 땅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재물, 사회적 지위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사람과의 관계도 우리는 청지기로 잠시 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물보다도 어쩌면 사회적 지위보다도 우리가 더 집착하는 것은 바로 내 것, 우리 자녀, 우리 가족, 내 딸, 내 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자녀들을 주심으로 이 땅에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시는 과정으로 그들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청지기라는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고 그것이 내 믿음의 선에서 동의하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 내가 응답하고 그렇게 살기를 작정하고 계신다면 베드로 사도가 고백하고 있는 베드로전서 4장 10절과 11절에 하고 있는 이 말을 주목해 들으셔야 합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즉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청지기로 하나님께서 내게 잠시 맡겨주신 거라고 내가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이 아이들 양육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는 일에 청지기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며 우리는 모든 일에 주께 하듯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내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잠시 맡겨주신 자녀일 뿐입니다. 부모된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 이 아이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책임지십시오 라는 온전한 순종이 아이 앞에, 아이의 인생 앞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 부모인 우리가 드려야 하는 고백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나는 26절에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합니다.
앞서 저는 이 시대가 영적으로 암흑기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지 않던 시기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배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올려드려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고난 중에 있던 여인입니다. 원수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여인입니다. 심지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술에 취했다는 소리를 들었던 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고난을 통해 일하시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쁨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이 말씀이 이 여인 한나를 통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은 한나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다윗의 시보다 앞선 한나의 이 기도 시는 마치 우리에게 은혜와 소망을 주는 시편의 고백과 같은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은 반석이시다. 하나님의 영화로우심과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죽이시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부하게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이미 이 여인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채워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욥의 고백을 떠올리게 합니다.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42장 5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12절부터 기록되어지는 엘리와 그의 아들들, 당시의 제사장이었던 그들과 이 여인 한나의 믿음을 대조시키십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는 이 아이들이 이 나라와 교회의 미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아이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않고 기도하며 키워내지 않는다면, 이 아이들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는다면 이 아이들은 결코 우리의 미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미래가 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이 교회의 미래는 될 수 없을 테니까요. 사무엘은 그의 어머니의 기도처럼 평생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왜요? 그의 어머니가 평생 그를 위해 기도했을 테니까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이 아이가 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내기를 이 여인 어머니는 기도했을 테니까요.
하나님께서 키워주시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매일 하나님께 이 아들의 소유권을 올려드리며 이 어머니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과 새로운 시작을 위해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 어머니의 기도로 이스라엘의 미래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하심에 한 획을 긋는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의 말입니다. 어머니 한나의 기도는 응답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나는 자녀를 다 키웠으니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교회의 다음 세대 아이들이 여러분의 자녀입니다. 내 아이가 믿음으로 잘 자라기를 위해 기도하는 것 못지않게 내 아이 옆에 있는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도 우리의 몫입니다. 그 아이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이 교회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것, 그 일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 시작되어지고 마무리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나는 여호와께 기도하던 엄마입니다. 나는 여호와께 기도하던 아빠입니다. 나는 여호와께 기도하던 할머니와 할아버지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오늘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자신이 흠없고 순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 자녀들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게 할 것이며, 나아가 그들이 사는 날 동안 온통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삶을 그들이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그리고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여러분의 무릎을 꿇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어린이날을, 어린이 주일을 우리에게 매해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 드리는 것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